두 남성이 주변 눈을 피해 한적한 곳으로 걸음을 옮깁니다. 청소년으로 보이는 남성이 모자를 쓴 남성에게 돈을 건네고 담배 서너 갑을 넘겨받습니다. 미성년자의 부탁으로 담배를 사주고 수수료를 받는 대리구매, 이른바 델구 거래 모습입니다.
방금 그 담배 받은 사람이 학생 같은데 알고 있었어요?
알고는 있었죠.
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이 지난해 5월부터 최근까지 대리구매 행위를 수사해 적발한 인원은 모두 12명, 청소년도 4명 포함됐습니다. 이들은 SNS로 구매자를 모집한 뒤 수수료를 받고 술과 담배 등을 되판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담배 한 갑당 2,000원 정도의 수수료를 받았는데 3개월 동안 350차례에 걸쳐 술과 담배를 팔아 160여만 원의 수수료를 챙긴 사례도 있었습니다. 일부 판매자는 술과 담배뿐 아니라 청소년들이 구입할 수 없는 이런 성인용품까지 팔아 수수료를 챙겼습니다.
특히 청소년들이 구매하기 어려운 유해 약물 등을 제공받으면서 성적인 요구를 하면 청소년들은 대가성으로 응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.
경기도 특사경은 이번에 적발한 12명 전원을 검찰에 넘겼습니다.